동함평 일반 산업단지가 착공 2년 만에 오늘 준공됐습니다. 분양률이 당초 기대에 못 미쳤으나 다른 산단과 비교하면 나름 선전했다는 평가입니다. 문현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검찰 수사와 감사원 감사 등 우여곡절 끝에 착공한 동함평 산업단지가 마침내 준공됐습니다. 73만 제곱미터의 산단 조성 사업에 민자 550억 원을 포함해 735억 원이 투자됐습니다. 산단이 정상 가동되면 1,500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와 3,600개의 일자리 창출, 11,000여 명의 인구 유입 효과가 예상됩니다. 인구가 3만 5천 명, 자체 수입이 90억 원에 불과한 함평군은 침체 늪에서 벗어나 지역 발전을 위한 첫 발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산단을 만들어가지고 일자리를 만들어내서 젊은 사람들이 돌아오고 또 그로 인해서 인구가 늘어나는 함평, 또 풍요롭고 행복한 함평을 만들기 위해서 이런 산단을 계획 조성하게 됐습니다.
사전 분양 실적은 당초 기대에 못 미쳤습니다. 지금까지 28개 업체가 계약해 51%의 분양률을 기록했는데 다른 산단들과 비교하면 그리 나쁜 성적은 아니라는 평가입니다. 또 땅값이 상대적으로 싸고 고속도로, 항만, 공항과 가까워 분양 전망이 밝다는 게 함평군의 설명입니다.
여기서 이 조건들이 전라남도를 포함한 전국으로 갈 수 있는 그 여건이 굉장히 좋아져 있어요. 지금 뭐 도로는 아시다시피 사통팔달이고.
수도권 규제 완화와 장기 불황으로 지방 산단의 분양난은 지금보다 더 심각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동함평 산단의 50% 분양률은 침체된 지방 산단에 희망을 안겨주고 의미 있는 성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MBC 뉴스 문현철입니다.